5세트 경기입니다. 저그 김명운 선수예요. 좋은 분위기 내준 상황이거든요. 길패 코너에 몰렸습니다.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요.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변현제 선수.
프로토스가 뚫기가 굉장히 힘들고 거의 막 불가능에 가까운 그런 위치라고 볼 수 있었는데 좋은 위치를 잘 잡았던 것 같고요.
네.
자, pylon search 이후에 지금 overpool을 확인하자마자 이 선포지가 아닌 12넥을 시도를 했습니다.
네. 네. 지금 정찰 보면서요.
11이죠, 11.
네.
예, 하나씩 지금 줄였어요.
와. 자, 꿰고 있는 듯한 그런 선택들이 좀 많았거든요.
예, 진짜 작지만 큰 디테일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
probe 하나 줄이면서 혹은 뭐 zealot 숫자 줄이면서 자유롭게 좀 배를 불린다거나 테크를 빨리 올리는 것은 그러니까 이게 얼마 진짜 엄청난 차이는 아닙니다만 다른 프로토스와의 그런 좀 크나큰 차이를 발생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그리고 정찰 병력이 지금 끝까지 살아서요.
네.
견제 겸 정찰을 하니까 보면서 맞춰나갈 수 있는 그 기회도 있고요.
그렇죠. 이제 뭐 빠르게 첫 번째 one search로 상대방의 위치를 또 파악을 할 수 있었던 이런 상황을 적절하게 지금은 잘 이용을 해가면서 계속해서 본인이 원하는 그림을 좀 그릴 수 있는 이런 구도가 됐어요.
네. Stargate 올리고 오늘 커서의 움직임도 굉장히 좋았거든요. 김명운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. 저글링 생산해서 우선 쫓아내고는 있습니다. 3기 붙였고요. 일꾼 zealot 하나 이제 나옵니다. 나오는 거 확인했고 저글링들이 마중 나가고 있거든요. 저글링 숫자까지 지금 일꾼을 통해서 계속 보고 있어요.
네, probe로 계속 지금은 상대방의 본진이나 앞마당 또 트리플 지역 쪽 왔다 갔다 하면서 저글링이 어이구, 드론으로 길막해보려고 했습니다만 뚫고 들어갔어요.
오, 네. 또 그 본진 안쪽에 spire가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.
큰 변수도 없다라는 걸 확인을 해버렸고 좀 더 이 평소에 그 12더블보다는 약간 그 가난합니다만 그래도 이 더블 넥을 또 성사시켜 보면서 기분 자체 굉장히 좋을 거예요.
네. 네.
네.
업그레이드 돌려요. 아둔.
더블도 지금은 거의 성공을 완벽하게 한 상황이었었는데 probe가 첫 번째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본진 안쪽이라든가 멀티 상황을 다 지켜보고 있었기 때문에 테크를 올려가는 과정에서 zealot 하나도 안 뽑고 막 stargate까지 올라가는 이런 모습이 또 보였었거든요.
네.
더블도 했고 테크도 빠른, 뭐 저그 입장에서는 쳐다봤을 때 좀 배 아픈 이런 상황을 변현제 선수가 잘 만들어줬죠. 현재까지는.
네. Spire tech가 절반 이상 완성됐고 corsair 나가서 견제. 싸움 여기서 corsair 그 움직임 조금 있으면 완성됩니다. Spire. 오늘 견제하고 빠진 타이밍 기가 막혔거든요.
와,
와, 하나 더. Two star. 와. 여기서 하나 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변현제.
기습적으로 지금은 corsair를 잔뜩 모아가지고 상대방에게서 제공권을 순식간에 빼앗아 놓고 이제 경기의 승기를 좀 굳혀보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네.
two star를 여기에서 꺼내네요.
야.
견제를 해주면서 scourge 이제 나오거든요.
트리플 가스 자체 좀 빠른 편이네요. 이거 이 몰래 몰래 이 두 번째 stargate 숨겨놓고 corsair 모으다가 뮤탈 만약에 이 때로 이 뽑아내는 걸 저그가 판단을 하게 된다면은 무지막지한 그 숫자의 그 corsair로 밀어버리겠다라는 것으로 보이거든요.
네.
네.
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뮤탈 두기 내기.
완벽한 하드 카운터가 될 수 있죠. 만약에 상대가 이 맵에서 spire 유닛들, 아까는 mutalisk가 나와봤자 5기였었는데 그 다음에 히드라로 전환이었었는데 이번에 mutalisk로 힘을 준다.
네. 와.
그러면은 강하게 받아치겠다라는 생각.
네. 뮤탈 내려가는 그 타이밍에 zealot은 보내고, 자, 이게 마주쳤거든요. 자, 살아 돌아가야 돼요. 그리고 나갔던 corsair도 이제 본진 쪽으로 귀환. 여기는 오, 완전히.
와, 캐논도 지금 달랑 하나 지어놓고 보험도 없는 그 상태에서 와, 최적화 자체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편이고 본진 캐논마저 늦게 지었습니다.
네. 네. 그래서 자, 자원적인 부분에서
자, one search를 하고 나서 그 상황을 정말 100% 다 이용을 하는. 자, 여기 stargate가 또 하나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야 확인을 했습니다.
와, 지금 왔다 가요. 야, 이거 좀 손해 보죠, 손해. 하나 지금 와서 지금 여기서 자, 위에서 계속 잡아주고 있는 상황이고, 자, 이쪽 보고 이제 가서
네. 뮤탈이 또 전부 살아남기 힘든 그 상황에서 희생양 겸 그 강제로 이 정찰병 역할을 해버렸던 거거든요.
잡혔어요. 네. 자, mutalisk 뒤쪽으로 빠지고 이제 히드라 생산하고 있습니다. 지금 corsair 숫자가 좀 꽤 되거든요.
네, 뮤탈로 압박을 해놓고 역시 히드라 뽑는 것은 자신의 어떤 그 계획 안에 분명히 있었던 이런 행동인데, 자, 이 타이밍에 corsair가 숫자가 많기 때문에 발업된 zealot 붙여놓고 overlord 만약에 사냥 오랫동안 overlord 사냥 당하게 되면은 뭔가 히드라로 역습할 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게 됩니다.
네, 와. 네. 자, 지금 일부가 지금 나왔습니다. 히드라도.
네.
예, 나오는 거로 막고 이 상대방 캐논 라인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라면 좀 압박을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는 건데요. 지금 templar도 시급하고요.
네.
네.
그렇죠. 자, 여기서 자, 카운터를 칠 수 있나요?
네.
이 병력들이.
자, 이 병력을 정면으로 들어오는 병력을 막기 위해서는 역시 이제 아주 좋은 타이밍에 templar가 하나가 지금은 흘러와야 되거든요.
오. 네. 그렇죠. 자, 위에서 이 싸움하고 있는데 여기는 히드라가 좀 갇혀져 있는 상황이고요. 오. 자, 뒤쪽에는 게이트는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.
예, 근데 게이트의 숫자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zealot이 나온다 하더라도 히드라를 한 번에 제압할 수 있는 숫자가 나와야 되거든요.
네. 워워워워 그냥 뚫어버리나요?
네, 추가 병력은 지금은 오지는 못하는 상황인데 정면에 지금은 온 히드라를 물리칠 만한 병력이 현재까지는 없습니다.
네, 다 여기서 찢어버리고.
자,
와, 여기도 그냥 하지만 지금 한두 개씩 꾸역꾸역 나오면서요.
아, 근데 후속타를 지금은 오지 못하게 정면으로 압박을 또 충분하게 해서 게이트 하나는 내주고 포지 하나는 내준 상황이지만 이후에 본진 쪽에서 지어진 게이트웨이에서 병력이 나오면은 막을 수 있거든요, 변현제는.
아, 잡아내고 있어요. 야. 네. 네. 지금 추가 병력이 못 나와요. 지금 김명운 선수 빨간불 들어왔습니다.
예, overlord가 막힌 지 꽤 지금 지난 시점이고요. 어?
아, 다크!
아, 이게
아, 다크
예, over 좀 제거했으면,
예, 지금 소수 overlord는 corsair 일더라도 때려잡을 수 있는 입장이었거든요.
예, overlord 없으면 다크가 왕이죠.
말렸어요. 완벽하게 지금은 상대방의 히드라가 돌아 들어갔을 변현제가 위축돼서 공격 들어오던 병력도 다 뺐어야 되는데 빼지 않고 corsair와 함께 상대의 후속을 계속 막으면서 정면 쪽에 건물 두 개 터지는 것 그냥 별다른 영향 없다.
네.
그냥 상대방의 후속타만 안 오게 하면은 내가 무조건 이긴다.
네.
이런 생각을 관철시켰습니다.
그렇죠. 지금 위로 올라갑니다. 여기서 overlord 다 찢어내고 있고, 자, 이 병력으로 지금 일꾼 좀 붙이면서 좀 어떻게 다 다크 기다리고 있어요.
All dark 뒤쪽에 추가되는 병력은 다 다크.
예, all dark. 자, 여기서.
자, corsair 위치.
자, 지금 여기서 여기 와 있어요.
네. 상대도 지금은 죽기 살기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.
네. 자, 그냥 오면서 지금 여기서 이 병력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직진 말고 없어요. 지금 뒤로 지금
예. 오, 이거 캐논 건설하기도 힘든 그런 입장이기도 하고요.
네.
네, 지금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서로. 자, 그래도 지금 문제는 여기서 corsair가 오면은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.
아, 네. 그리고 zealot도 여기 다시 후속타가 올 수 없게끔 dark templar가 아주 난리를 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, 게다가 지금은 돌아가는 자원줄이 한 군데밖에 없는 상황에서 다크도 정리를 못했습니다.
네. 일꾼이 지금 너무 잡혔어요. 네, 일꾼이 없어요. 네. 여기 쓸고 쓸고.
아, 변칙적인 플레이, 그러니까 리스크가 큰 플레이를 김명운 선수가 요구했던 건데.
네. 체제.